10월 31일 금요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의 모든 결박을 푸시어 자유를 주신 하나님, 이 귀한 아침 저희를 깨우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영적인 특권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말씀의 진리가 저희 안에 깊이 뿌리내리게 하시고 그 진리가 저희의 삶을 인도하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묵상하는 지혜와 깨닫는 바를 담대하게 실천할 용기를 부어 주옵소서. 저희가 이 시간을 통해 주님 안에서 참된 위로와 회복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행전 28장 11절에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석 달 뒤에 우리는 그 섬에서 겨울을 난 디오스구로라는 이름이 붙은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났다. 우리는 수라구사에 입항하여 사흘 동안 머물고 그곳을 떠나 빙 돌아서 레기온에 다다랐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자 남풍이 불어왔으므로 우리는 이틀 만에 보디올에 이르렀다. 우리는 거기서 신도들을 만나서 그들의 초청을 받고 이레 동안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에 드디어 우리는 로마로 갔다. 거기 신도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서 아피온 광장과 트레스 마을까지 우리를 맞으러 나왔다. 바울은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용기를 얻었다. 우리가 로마에 들어갔을 때에 바울은 그를 지키는 병사 한 사람과 함께 따로 지내도 된다는 허락을 받았다. 사흘 뒤에 바울은 그곳 유대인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였다. 동포 여러분, 나는 우리 결의와 조상들이 전하여 준 풍속을 거르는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죄수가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로마 사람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로마 사람은 나를 신문하여 보았으나 사형에 처할 만한 아무런 근거가 없으므로 나를 놓아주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유대 사람이 반대하는 바람에 하는 수 없이 내가 황제에게 상소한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까닭으로 나는 여러분을 뵙고 말씀드리려고 여러분을 오시라고 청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그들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우리는 아직 유대로부터 당신에 관한 편지를 받은 일도 없고 동포들 가운데서 아무도 여기에 와서 당신에 대하여 나쁘게 말하거나 소문을 낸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당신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 종파에 대하여 우리가 아는 것은 어디서나 이 종파를 반대하는 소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아멘.
조난을 당했던 바울 일행은 멜리데 섬에서 석 달의 겨울을 보낸 이후 주후 60년경 2월이나 3월경쯤에 다시 로마로 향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탄 알렉산드리아의 배는 디오스구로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는데 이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뱃사람의 수호신으로 숭배되던 쌍둥이 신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은 시실리 섬 동쪽 끝에 있는 수라구사에 정박하여 사흘을 머물렀고 이탈리아의 발끝처럼 생긴 레기온까지 북쪽으로 항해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바람 때문에 빙 돌아서 가는 순탄치 않은 항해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레기온에서 하루를 지낸 후 로마로 가는 길에 필수적인 순풍인 남풍이 불어와 이틀 만에 로마의 주요 항구인 보디올에 순조롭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여정은 때에 맞춰 바람까지 허락하신 하나님의 세밀하고 정확한 인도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보디올에 도착하자마자 바울 일행은 그곳에 이미 있던 신도들을 만났고 그들의 간정한 초청으로 무려 이레 동안 함께 지냈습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이었지만 그가 가진 로마의 시민권과 백부장의 신뢰 덕분에 이처럼 자유로운 교제를 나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7일의 교제는 길고 험난했던 여정으로 지친 바울에게 큰 위로와 회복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후 로마로 가는 길목에서 로마의 신도들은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무려 로마에서 50에서 65km 정도 떨어진 아피온 광장과 트레스 마을까지 먼 거리를 마중 나왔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마중 나온 것은 바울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복음 안에서의 깊은 교제를 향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광경을 본 바울은 깊이 감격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로마 교회의 신도들의 마중은 바울에게 큰 격려를 주었고 이는 그가 앞으로 로마에서 감당해야 할 복음 사역을 위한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오랜 항해 끝에 마침내 로마에 도착했고 일반 죄수와는 달리 가택연금 상태로 지낼 수 있도록 허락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지키는 병사 한 사람과 함께 따로 지냈는데 이는 그가 로마 시민이었고 중죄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쇠사슬로 병사와 함께 묶여 있었지만 이 환경은 바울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최적의 사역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누가는 이 쇠사슬에 매인 증인의 모습을 통해 복음은 로마의 그 어떤 결박으로도 거치지 않는다는 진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에 도착한 지 사흘 뒤에 지체 없이 그곳의 유대인 지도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에 오게 된 배경을 설명하며 자신이 유대 민족과 조상의 풍속을 거스르는 일을 한 적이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는 로마 당국이 자신을 신문한 결과 사형에 처할 만한 아무런 죄목을 찾지 못하여 풀어주려고 했으나 유대인들의 반대 때문에 마지못해 황제에게 상소한 것일 뿐 결코 자기 민족을 고발하려는 의도는 없었음을 역설합니다.
바울은 이 변론을 통해 자신이 죄수 신분이 된 것이 개인적인 죄나 민족에 대한 배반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복음 때문이었음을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이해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 오해를 설명한 뒤에 바울은 자신이 쇠사슬에 매인 가장 핵심적인 이유를 선포합니다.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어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소망이라고 말한 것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로 인한 구원을 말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쇠사슬이 죄인의 표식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소망의 증표임을 천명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결박된 상황마저도 복음을 위한 도구로 해석하고 사용하여 역설적인 증거의 힘을 발휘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설명을 들은 유대의 지도자들은 의외로 중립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은 유대로부터 바울에 대한 공식적인 편지나 나쁜 소문을 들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바울을 고발했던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의 영향력이 로마까지 미치지 못했거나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과의 법적인 다툼이 복잡해질 것을 우려하여 로마 공동체의 개입을 유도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바울은 로마 유대인들에게 개인적인 편견 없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지도자들은 바울이 속한 이 종파에 대해서는 이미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종파에 대하여 우리가 아는 것은 어디서나 이 종파를 반대하는 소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미 로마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 기독교는 논란의 대상이자 반대에 부딪히는 나사렛 이단으로 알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지도자들은 바울에게 우리는 당신에게 당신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습니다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바울의 논리적인 변론과 그가 쇠사슬에 매인 상황에서도 당당하게 이스라엘의 소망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그들의 지적인 호기심과 개방성을 자극한 결과였습니다. 이들의 요청은 바울에게 공식적이며 안전하게 복음의 핵심 진리를 설명할 수 있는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세상의 편견과 반대 속에서도 자신의 진실함과 담대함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의 쇠사슬에 매인 죄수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한 인도와 동역자들의 위로를 받으면서 자신의 결박을 이스라엘의 소망을 증거하는 도구로 삼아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의 쇠사슬은 그를 묶었지만 복음은 결코 걷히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결박을 통해 로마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바울의 삶은 우리에게 상황이 복음을 제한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약점이나 어려움, 곧 우리 삶의 결박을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울처럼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만남과 환경을 하나님의 섬세한 배려로 여기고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모든 결박을 복음을 위한 무대로 재해석해야 합니다. 우리의 직장, 질병, 재정적인 어려움 등 모든 제한된 상황이야말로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쉽게 발견할 수 없는 그리스도인의 소망을 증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을 묶고 있는 결박은 무엇입니까? 경제적인 어려움, 만성적인 질병, 해결되지 않는 관계의 갈등 등 그 모든 것을 절망의 쇠사슬로만 여기지 마십시오. 바울처럼 그 결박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이것은 소망 때문이다라고 고백하며 복음을 위해 사용해 달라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결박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 사도 바울이 쇠사슬에 매인 죄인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결박을 이스라엘의 소망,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도구로 삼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어 저희의 삶을 묶는 모든 제한된 상황이야말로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의 소망을 증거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희의 삶에 닥친 어려움이나 약점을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여겨 저희의 결박을 절망의 쇠사슬로만 치부했던 저의 나약한 믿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를 묶고 있는 모든 결박을 주님께 내어드리고 이를 복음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바울처럼 저희의 상황을 하나님 섬세한 배려로 해석하고 감사하게 하시며 저희의 직장과 질병, 재정적인 어려움 등 모든 결박된 환경 속에서 이것이 소망이다라고 담대히 고백하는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